비일상 공작소 콩밭팀과 어린이 합창단 그리고 광복회 도지부 합창단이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어섬에 불편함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일어서서 오른손에 태극기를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안내 책자 안에 삼일절 노래 가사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보셔서 함께 불러주셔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어섬에 불편함이 없으신 분들은 일어서 주시고요. 그 외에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함께 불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어, 그럼 모두 함께 삼일절 노래 제창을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를 위해서 계속 자리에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만세 삼창이 있겠습니다. 광복회 합창단 분들께서는 뒤로 조금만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만세 삼창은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이상봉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백육 년 전 그날을 떠올리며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이상봉 의장님께서 먼저 만세를 선창하시면 참석자 모든 분들께서는 태극기를 들고 양손을 들며 만세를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백육 주년 삼일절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쁜 날입니다. 하지만 우리 현실은 결코 기쁘지 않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그 어려운 시기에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제주도를 지키기 위해서 해왔던 항일 독립정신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 정신을 이어받는 우리의 외침으로 답하고자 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제주도민 만세! 제주특별자치도 만세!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백육 주년 삼일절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안녕히 가시기 바랍니다.